생각과 현실의 경계는 없다. 현실은 생각의 결과물이다. 그것을 실현시키기 위해서는 그것을 그냥 받아들여야 한다. 진짜 믿음은 간절함, 열망 같은 것이 아니다. 믿음은 그저 그 존재에 대한 인식일 뿐이다. 삼천조 나스닥 뉴욕증권거래소 아이들을 위한 햄버거 가게. 지금의 나는 가난과 부가 하나라는 것을 깨닫기 위해 정진 중입니다. 삼백억을 벌겠다고 마음 먹는다면 보통은 감정이 개입된다. 내가 담배라는 물건을 사기 위해서 어떤 계획과 어떤 감정 없이 그냥 행동해서 얻어지는 것처럼 어떤 현실의 물질은 얻는 것, 그냥 그것을 받아들이는 것과 같다. 그렇기에 내가 삼백억을 얻는다고 생각하면 그것의 백 배인 삼조 원을 얻는다고 생각하면 도움이 된다. 지금의 순간에서 삼백억은 나의 갈망과 소망, 절망, 걱정 등의 감정을 내포하게 되지만 삼조 원을 기준으로 생각하면 일 퍼센트 수준이기 때문에 열망, 소망, 절망 등이 개입되지 않고 내가 그 자체로 받아들일 수 있기 때문이다. 내가 슈퍼마켓 가서 담배를 얻을 수 있는 건 돈이 있어서가 아니라 그것에 대해 그냥 그 자체로 받아들이기 때문이다. 내가 슈퍼카를 살 수 없는 건 그거, 이미 그것에 대한 열망, 대해 열망하고 갈망하기 때문이다. 그러나 열망과 갈망을 부정할 필요는 없다. 어, 그것을 그냥 받아들이기 위한, 어, 필수적인 과정이다. 열매를 어, 먹-, 맺기 위해 꽃이 피듯이 열망도 꽃과 같은 것이다. 부정과 긍정의 마음은 본디 하나이다. 그렇기에 긍정하면서 그것의 그림자인 부정이 없다는 것은 불가능하다. 오히려 긍정을 강조할, 강조할수록 부정 또한 더 지-, 짙어질 뿐이다. 부정을 긍정처럼 받아들이되 생각의 배열을 달리해라. 환경 탓 남 탓하지 마라. 내가 컨트롤할 수 없는 것에 집중하지 마라. 내가 가장 빨리 바꿀 수 있는 건 내 자신이다. 그리고 나 자신을 바꾸는 것이 가장 효과적인 방법이다. 돈도 결국 인간이 만든 물건 중에 하나이다. 인간이 존재하지 않으면 돈도 존재하지 않는 물건이다. 모든 부는 인간으로부터 나온다. 어, 크리스탈 신소재 이후에 뭐 지지부진한 모습을, 크리스탈 신소재 이후에 지지부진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그래도 십오 일부터 한번 그래도 뭐 칠십만 원 정도의 수익이 나온 상태고, 아쉬운 거는 아, 내가 단톡방 사람들이랑 대화를 많이 하게 되면서 사람들이랑 대화를 많이 하게 되면서 마음이 많이 뜨는 경우가 지금 발생이 되고 있습니다. 마음이 많이 뜨고, 이게 왜 사람들과 대화하면 마음이 많이 뜰까라는 생각을 좀 하게 하고 있어요. 사람들과 대화하면 왜 마음이 뜰까? 음, 뭔가 나를 계속 증명하고 싶어, 나를 계속 뭔가 증명하려는, 그런, 그런, 네, 그런 기분인 것 같아요. 나를 계속 증명하려고 일부러 뭐 쓸데없는 대화를 많이 하게 되고, 보면은, 보면 이렇게 뭐 저랑 약간 비슷한 마인드일 줄 알고 이렇게 들어온, 어, 단톡방에서 최근에 말을 많이 했습니다. 최근에 말을 많이 했는데 이상하게 마음이 계속 떠요. 근데 그 마음이 뜨는 게 어찌 보면은 나를 뭔가 증명하고 싶은 그런 열망이겠죠. 제 기준으로 생각하면, 지금 생각해 보면은 나를 뭔가 증명해 보고 싶다, 증명해 보이고 싶다라는 열망 때문에 마음이 뜨는 게 아니었나. 근데 그럴 필요가 있나? 나를 증명할 필요가 있나? 어차피 내 자신은 남에게 하, 이게 보여지는 모습이 뭐 사회적 동물이기 때문에 보여지는 모습에 신경을 쓸 수밖에 없는데, 아, 그래서 좀 매매가 공부하는 시간보다 지금 카톡한 시간이 더 많, 카톡한 시간이 더 많아서 뭔가 조금 이제는 좀 정신을 차리려고 하고 있습니다. 지금 다시 그래서 공부를 하고, 어, 뭐 이번 달, 뭐 이번 달까지 뭐 칠백만 원 정도가 오버가 되면은 출금을 하고 비행기를 잡고 해서 네팔로 이동하는 걸로 그렇게 생각하고 있어요. 그래서 오늘 매매 기준, 매매 종목 보면은 포스코 디엑스라는 종목이고, 이거는 뭐 상승하냐, 이게 자리가 무조건, 무조건 아니고 거의 상승할 수밖에 없는 자리거든요. 이 자리가 거의 상승할 수밖에 없는 자리인데, 어, 뭐 이게 스윙으로 봤을 때는 상승인데, 이게 시간의 기준으로 봤을 때는, 시간의 기준, 그러니까 그 일 기준으로 수익을 일 기준으로 나누면 그렇게 매력적인 자리는 아니에요. 왜냐면 여기서 조정이 올 수도 있거든요. 조정이 오거나 그냥 상승하는 두 가지 경우가 존재하는데 반반이라서 지나간 차트를 다 보면 반반입니다. 근데 만약에 조정이 오고 상승한다 그러면 이게, 어, 수익이 일 기준으로 기준했을 때는 그렇게 높은 수익은 아니다. 전고점을 돌파한다 하더라도 뭐 삼십 퍼센트 이상이 올라가는 거죠. 그래서 지금 준비하고 있는 게 요거 이수스페셜이라는 종목입니다. 여기서 뭐 사실상 거의 양봉이 나올 수밖에 없는 자리예요. 양봉이 나올 수밖에 없는 자리고, 다음날 뭐 갭까지도 가능한 자리라고 생각합니다. 그렇게 해서 지금 요거 준비하고 있습니다. 오늘 여덟 시 이십이 분인데 그렇게 오늘 영상은 요렇게 내가 마음이 좀 들뜨는 그런 모습들을 반성하는 차원에서 찍어봤습니다.